오늘 봉독해드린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에게 라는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오늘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얼굴이 보일 수 있도록 앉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얼굴이 안 보이시면 약간 좀 비틀어서 앉아주시면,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에게로, 예수님에게로, 참 예수님이라는 거는 오늘 우리에게 너무너무 사실은 중요하죠. 요새는 수돗물을 바로 잘 마시지 않잖아요. 옛날에는 수돗물을 뭐 벌컥벌컥 이렇게 마셨는데 뭐 정수를 하든지 아니면 뭐 생수를 사다가 먹든지, 다 요새는 뭐 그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 생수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로 본다면 생수는 샘에서 그냥 퍽퍽퍽퍽 솟아오르는 자연 그대로의 물을 가리켜서 여러분 생수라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물 중에 진짜 좋은 물은 사실은 생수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수를 한번 보세요. 생수는 사실은 아무 맛이 없어요. 근데 그 맛이 없는, 그냥 아무 맛이 없는 그게 사실은 그 생수의 여러분 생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만일 물맛이 뭔가 막 마시는데 막 뭔가 짜릿짜릿하고 뭔가 막 사이다처럼 톡톡 쏘고, 내가 좋아하는 막 향기로운 냄새가 막 나요. 여러분, 그거는 사실은 생수가 아니지요. 여러분, 요새 슈퍼에 가보면은 얼마나 많은 여러분 음료수가 있는지 몰라요. 딱 가보면은 진열되어지는 것을 보면은 참 멋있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요? 막 그 슈퍼에 가가지고 수많은 그 음료수들을 딱 바라보면 가지각색의 색깔들이 그냥 쫙 있고, 여러분 그 음료수를 마셔보면은 맛도 다 달라요. 색깔도 달라요. 참 사람들은요, 참 잘 만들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다양하고 색깔도 다양하고 다 냄새도 다양하고 다 좋고 보기도 다 좋지만은 여러분 그런 음료를 여러분 내가 아무리 마셔도 잠시 잠깐의 갈증은 해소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 사람의 몸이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물을 마셔야죠. 아무 맛이 없는, 아무 색깔이 없는, 아무 냄새가 없는 사실은 이 물을 마셔야만이 우리의 몸이 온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갈증도 해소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은 오늘 제가 몇 사람을 좀 성경에 등장하는 몇 사람을 좀 소개하기를 원하는데, 성경을 보다 보니까 부자 청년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야, 얼마나 부자였으면 성경에도 아예 그냥 청년이라고 얘기하는데 부자 청년 이렇게 붙여놔요.
아마 이 청년은요, 야, 이 청년 때 벌써 성공했어요. 세상적으로 잘 나가요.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관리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 거 보면 이 부자는요, 부자 청년은 명예도 이름도 존경도 재산도 위치도 장래도 정말 촉망받는 그런 청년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전혀 부족함이 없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청년의 모습을 가만히 보니까 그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떵떵거리면서 젊은 그 나이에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마음 한쪽 구석에 뭔가 허전해요. 다 얻은 것 같은데, 다 채운 것 같은데, 뭔가 허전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육신적으로는 전혀 배고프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기쁨이 없고 만족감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니고데모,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니고데모도 여러분 관리였습니다. 오늘날로 본다라면은 국회의원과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보면 성공한 사람이에요. 남 부러울 물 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니고데모도 남 부러울 정도로 이렇게 세상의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 한구석에 항상 뭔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뭔가 허전해요. 뭔가 공허해요. 니고데모도 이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삭개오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삭개오도 성경 보면 상당한 재산가였습니다. 삭개오는 정말 악착같이 세상에서 돈을 모았어요. 남을 속이면서까지 동족의 피를 빨아먹으면서까지 하여튼간 악착까지 돈을 모았던 사람이 오늘 이 삭개오였습니다. 많은 재산을 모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로마 정부로부터 또 이렇게 벼슬도 받아가지고 사람들 세상적으로 본다라면 뭐 성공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삭개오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뭔가 살아가는데 뭔가 다 있는 것 같은데 뭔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내가 막 성공하고 출세하고 내가 다 얻을 것 같은데 뭔가 모를, 내 마음속에 뭔가 모르는 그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 나와요. 오늘 교회를 나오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사마리아 여인도 같은 경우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남편이 다섯이었대요. 이 사마리아 여인은요, 정말 세상에서 자신의 욕망, 하여튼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뭔가 별 방법들을 다 동원했는데, 근데 희한합니다. 갈증을 채울 것 같은데 갈증이 안 채워져요.
뭔가 해결될 것 같은데 해결이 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자 청년, 니고데모, 삭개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마리아 여인이 다 이런 어떤 공허함, 채워지지 않는 뭔가 알지 못하는 뭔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이 네 사람의 공통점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네 사람의 모습을 한번 우리가 이렇게 쭉 바라보면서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 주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왜 나오셨나요? 어떤 분들이 그래요. 내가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데 뭔가 내가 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채워지지 않는 뭔가 있어가지고 교회를 나왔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처음 믿었을 때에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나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뭔가를 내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세상에서 안간힘을 다해서 내가 뭔가를 얻고 취득하고 정말 막 애를 씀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요, 그것을 얻기 위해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요, 쟁취하기도 하고 얼마나 남에게 피해를 주기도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뭔가를 많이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얻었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는 그 무언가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본문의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던 부자 청년, 니고데모, 삭개오, 사마리아 여인도 오늘 자신의 뭔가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진짜 열심히 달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네 사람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자기들 보기에도 다 해봤는데 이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갈증은 더 심해져만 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도요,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요. 혹시 오늘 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세상에서 뭔가를 내가 취하면 내가 성공할 것 같고, 세상에서 내가 뭔가를 얻으면 다 이루어질 것 같으면서 내가 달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알게 모르게 뭔가 우리가 공허함이 있지 않은가요? 세상의 삶이 고달프고 갈증이 더 심해지지 않던가요? 여러분, 이제는요, 사람들이 밋밋한 물을 마시면은요, 맛이 없대요. 그래서 자꾸 사람들은 뭔가 자극적인 것을 원해요. 더 강한 것을 요구합니다. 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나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가 콜라를 마시고 사이다를 마시면서 막 짜릿하다라고 막 얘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마시는 그런 짜릿한 음료만 봐도 시원할 것 같고 막 그래요. 근데 우리가 마시고 마시고 마셔도 여러분, 과학적으로 그렇잖아요. 갈증은요, 해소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더 자극적인 것을, 더 강한 것을 얻으려고 술도 보면은요, 그 도수가요, 더 강해져요.
사람들이 술을 마시는데 이제는 뭘 마셔요? 폭탄주를 마십니다. 더 자극적인 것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사람들이 뭐까지 손을 댑니까? 마약이라는 것까지 사람들은요, 손을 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증은요, 이 목마름은 사실은 세상에 있는 그 무언가를 내가 정취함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 해소되어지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것은 내가 얻었다 할지라도 여러분 알게 모르게 나는 더 목마름이, 더 갈증은 더 깊어져만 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다가 결국은 안 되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오늘날 그러잖아요. 우리 자연으로 돌아갑시다. 원래 자연 식품대로 먹읍시다 라고 말을 해요. 자연으로 돌아가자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사람들이 오늘날 해도 해도 안 되고 많은 것을 개발하고 많은 것을 나갔지만 안 되니까 야, 이제는 자연으로 돌아가야 돼. 어떤 자연식품 원래의 그것으로 돌아가야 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대체 그게 뭘까? 여러분, 그 사람들은 모를지라도 우리는 알아요. 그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실은 예수님이에요. 원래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원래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원래로 돌아가야 돼, 뭐 자연으로 돌아가야 돼, 원래 자연식품으로 돌아가야 돼 라고 말하지만 원래 그들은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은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는요, 하나님께 돌아가야, 여러분 예수님께 돌아가야 원래 진짜 우리의 갈증과 우리의 이 목마름이 해소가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부자 청년이 세상에서 정말 성공했습니다. 남부럽지 않게 살았습니다. 정말 그런데 만족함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누구를 찾아갔어요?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찾아가서요, 이 부자 청년이요, 농담 삼아 묻질 않아요. 진짜 진지하게 물어요. 선생님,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정말 진지한 질문을 던집니다. 영생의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니고데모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니고데모도 다 얻은 줄 알았습니다. 다 누리는 줄 알았습니다. 다 소유하는 줄 알았습니다. 높은 지위까지 올라갔습니다. 부름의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니고데모도 누구를 찾아가느냐? 예수님을 찾아갈 수밖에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묻잖아요. 어떻게 해야 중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다시 태어나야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느냐? 결국 이 니고데모도 영생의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삭개오도 마찬가지예요.
그 동족을 괴롭히면서 많은 것을 얻었지만 결국 오늘 삭개오가 결국은 누구를 만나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뭔가 채워지지 않는 뭔가 있다라는 것을 결국은 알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봄에도 불구하고 체면 불구하고 오늘 그 높은 여러분 돌 무화과나무까지 올라가서 그 예수를 만나고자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 여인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다섯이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욕망을 채우고 채우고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도 결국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해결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달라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사람들은요, 길을 잃은 사람입니다. 점점점 삶을 살아가는데 얻은 것 같았는데 얻은 게 없는 거예요. 얻은 것 같았는데 갈증은 더 심하고 목마름 더 심하고 삶을 살아가는데 점점점 불안은 점점 심해지고 여러분 불만족이 점점 점점 깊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오늘 이들이 결국 길을 찾아간 길이 어디냐? 바로 예수님에게로 갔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번은 이 베드로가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성전 미문에 어떤 앉은뱅이가 날 때부터 앉은뱅이가 이렇게 있었어요. 여러분 그때에 이 앉은뱅이에게 이 베드로가 한 말이 있습니다. 금과 은은 내게 없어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결국 우리가 세상에서 내가 금을 얻으면, 세상에서 은을 얻으면, 세상의 모든 물질을 얻으면 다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여러분 세상의 재벌들이요, 그들도요 뭔가 채워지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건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베드로가 얘기했던 것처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라고 얘기를 해요. 결국 오늘 우리가 돌아가야 될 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가야 여러분 진짜 우리의 여러분 갈증은 해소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람들은요, 이 시대를 막 고쳐보겠다라고, 뭐 어떤 사람들은 사람을 바꾸어 보겠다라고, 사람을 변화시켜 보겠다라고 별의별 방법들을 다 찾아요. 이 나라는요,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주기 위해서 뭐 복지 정책을 이렇게 많이 펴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가 많은 이렇게 복지 정책을 편다 그래서 여러분 과연 이 세대가, 이 사회가 바뀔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깨어있는 사람들은요, 뭔가라도 이 세상을 바꿔보기 위해서 스스로 막 자원봉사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어떤 뭐 자선사업해보기도 하고, 참 훌륭한 일들을 참 멋있게 이렇게 잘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 속에 예수님이 없이 그 일을 한다라면 과연 그게 근본적인 게 바뀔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 바뀝니다. 뭔가 바뀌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근본이 바뀌지 않고 반복되어지고 반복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분이 넉넉하지 않았어요. 근데 어느 고안을, 이 보육원을 딱 방문을 했는데 특별히 한 아이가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너무 그 아이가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삶이 넉넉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야, 이 아이를 좀 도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 아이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자기 양자로 삼았어요. 넉넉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입혀주고 먹여주고 좋은 잠자리 주고 이 아이가 뭐 배울 것이 있으면은 뭐 다 보내주고 정말로 이 아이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아이가 자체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그 보육원에 있을 때는 아무것도 누릴 수가 없었는데 오늘 양자로 들어와가지고 그 부모로부터 모든 것을 다 받아요. 사랑을 다 받아요. 그러면 여러분 공부도 열심히 하고 더 바르게 살아가야 되고 그 부모에게도 효도도 해야 되고 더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아이가요, 그러질 않아요. 자꾸 삐딱하게 나가요. 자꾸 집을 나가려고 합니다. 부모를, 이 양부모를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양부모는요, 어떻게 하다 보면 되겠지, 되겠지, 정성을 쏟고 또 쏟고 또 쏟았습니다. 쏟았어요. 근데 아무리 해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이 부모가요, 양부모가요, 이 아이를 다시 포기합니다. 다시 보육원으로 결국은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생각합니다. 될 줄 알았는데, 이 아이를 정말 훌륭하게 키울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여러분, 세상을 바꾼다? 내가 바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바꾸시고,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킨다? 나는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누가 변화시켜요? 예수님만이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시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분이 바로 오늘 우리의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하지요. 자선사업도 하고 나눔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만약 예수님 빠져버린다라면 여러분 뭔가 변화되어지는 음료수를 마셨을 때 처음에 시원함을 느꼈을 때에, 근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갈증을 느끼는 것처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없는 우리의 삶, 예수님이 없는 내 성공, 예수님이 없는 내 출생, 잠시 잠깐은 내가 시원하게 느껴지고 내가 정말 멋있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알게 모르게 똑같이 여러분 삭개오처럼, 니고데모처럼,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부자 청년처럼 뭔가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오늘 이 말씀에 보면 결국 부자 청년이 예수님 앞에 나왔고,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 갔고, 오늘 니고데모도 예수님 앞에 갔고, 물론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약간 상황은 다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사마리아 여인도 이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계신 곳에 이 사마리아 여인이 가야만이, 결국은 이 예수님 앞에 가야만이 여러분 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밖에 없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오늘 내게로 와서 이 물을 마시는 자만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러분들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오늘 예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나올 수 있는 오늘 저러분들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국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결국은 자기가 들고 왔던 이 물동이를 그냥 집어 던져버리고 여러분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그런 마을로 달려가서 29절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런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오늘 이 여인도 알게 된 거예요. 내 앞에 계셨던 그 예수님만이 결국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인 것을 알았기에 오늘 자기가 들고 있던 그 양동이 다 뒤집어 던져버리고 결국 오늘 예수님만을 안고 여러분 마을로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요, 오늘 여러분 자신들이 아닌가요? 내가 삶을 살아가는데 여러분 알게 모르게 내 안에 갈급함이 있나요? 영적인 갈급함이 있나요? 여러분, 오늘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요, 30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들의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여러분, 결국 동네 사람들도 누구한테 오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오더라. 여러분, 예수님께 와야 오늘 우리의 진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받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예배 가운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그냥 왔다가 돌아가시면 시간 낭비예요, 사실은. 오늘 이 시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읽어드리는 본문의 말씀 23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3절 성경 한번 다 보시기 바랍니다. 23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그러니까 그냥 예배하는 자들라고 얘기하지 않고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멘. 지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교회라는, 대연교회라는 오늘 이 자리에, 그냥 이 자리에 앉았다가 돌아가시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 나는 지금 예수를 만나기 위하여, 하나님 만나기 위하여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와서 나의 몸과 정성을 다해서 진리와 모든 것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예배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을 계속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뭐라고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뭐 하신다? 찾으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찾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냥 이 자리에 와서 아무 생각 없이 시간 낭비하고 가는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오늘 정말로 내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는 자, 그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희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찾으신다라면 그거는요 그냥 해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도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신앙, 그런 믿음, 그런 갈급함, 그런 사모함이 있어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아름답게 복되게 해결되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24절 말씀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24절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